30년 만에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어느 방향도 예측하면 안 됩니다. 어디 갈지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움직이는 쪽으로 크게 간다. 쓰세요. 어떤 방향이든 방향이 나오면 그 방향으로 크게, 크게 간다. 내년 지수가 궁금하신 분은 1번을 누르세요. 내년 지수 예측해줘. 궁금한 사람 1번. 안 궁금해. 2번. 그러면 <clears throat> 시황을 하기 전에 우리가 피터런치의 조언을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한 가지 명백한 사실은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데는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 없다는 것이다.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면 나는 돈을 전혀 벌 수 없었을 것이다. 피터런치. 피터런치는 종합지수 예측 안 하고 돈을 버는데 니들은 왜 종합지수를 그렇게 궁금해하냐. 아이고 왼수들 진짜 종합지수 좋아하는 놈들 쳐놓고 궁금해하는 놈 쳐놓고 돈 버는 놈 내가 본 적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종합지수 예측을 덮어두어. 예측하는 놈도 웃기는 놈들이고 예측 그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또라이들은 예측을 해. 지가 뭐 아는 것처럼. 근데 맞아 안 맞아? 지나보면 하나도 안 맞아. 개똥. 예? 자, 종합지수 예측하지 말라 말이에요. 종합지수가 이렇게 누워있지만 <clears throat> 보면 종합지수가 눌러있고 종합지수는 금년에 관계없어요. 금년 한 해 동안에 종합지수는 그냥 본전이야 본전. 뭐 한 것도 없어. 1월달이나 뭐 1월이 여긴가요? 1월 종가. 예, 금년에 뭐 한 게 없다고요. 작년에 12월이 종가가 여기잖아요. 예, 지난해 종가가 얼마예요? 1997에 끝났어요. 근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약간 올랐죠. 예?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자, 그러면 하나 더 이제 실험을 해보죠. <clears throat> 자, 예측을 이제 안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좋은 종목이 떨어지면 나쁜 걸까요? 좋은 걸까요? 가치 있는 종목이 가지도 않고 뒤로 빠꾸 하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자, 좋다 1번, 나쁘다 2번. 다시 질문입니다. 저 떨어지고 안 가고 지랄하고 이러고 있으면 좋다 1번, 안 좋다 2번.
내년에 지수가 안 가고 여러분이 내년에 산 종목이 안 가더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란 말이야. 왜? 자, 그럼 내가 하나 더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쌀값이 내년에 좀 떨어지면 기분 나빠요? 좋아요? 내년 쌀값이 떨어졌어. 휘발유값이 떨어졌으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기분이 좋다. 1번. 쌀값이 올라서 기분이 나쁘다. <laughs> 내려가면 기분이 나쁘다. 2번. <clears throat> 쌀값이 떨어지면 기분이 나빠요? 농부들인가? <laughs> 기름값이 떨어져도 기분이 나빠요? 어차피 우리가 도매로 산 물건이라면 물건이 싸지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이 앞으로도 좋은 주식을 많이 사고 싶다면 떨어지는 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많이 살려고 마음먹으면, 주식을 많이 살려고 마음먹으면 한동안 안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주가가 지금 안 올라가는 거예요. 예. 한동안 여러분이 많이 사라고. 아, 지금 빨리빨리 일하다가, 예, 더 사야 되는데, 어서 들어오세요. 더 사야 되는데 빨리 가면 안 되잖아. 자, 그럼 여러분 좀 돈 벌어서 더 많이 좀 월급 타서 더 사야 되는데 모으기도 전에 여기서 이렇게 한 5년간 조정해서 싸게 살 기회를 주니까 좋잖아요. 그럼 여기서 바로 가버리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예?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주식을 발굴하고 금방 안 가다고 울지 마라 이거야. 돈 더 갖고 와라 이거야. 좋은 주식은 시간이 지나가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좋은 주식은 시간이 지나가면 반드시 올라간다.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동안이요, 보면은 종합지수 시간이 가면 올라간다는 건데 믿음이 있으면은 내년에 지수가 내려가든 올라가든 상관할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가만히 보세요. 종합지수가 못 간다고 종목이 못 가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종합지수가 못 갔는데 종목은 가고 있잖아요. 종합지수 뭘 종합지수를 내년에 종합지수 올라간다고 네 종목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어디냐? 네가 종목을 선택을 잘못하면 내년에 종합지수가 올라가도 내 종목은 뒤로 빠꾸 한다. 이 말이 정답이야. 그러면 종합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종목이 중요한 거지. 맞습니까? 내년에 지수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내년에 올라갈 종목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종목 연구입니다. 그죠? 네. 어쩌면 <clears throat> 지수들은 선물 옵션 때문에 무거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종목들은 <clears throat> 근데 기쁜 뉴스가 있어요. 기쁜 뉴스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보자고요. 자, 기쁜 뉴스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보면 재밌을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차트를 잘 보세요. 지금부터 보는 차트를 잘 봐야 돼요. 예, 지금부터 차트, 자, 이게 대형주입니다. 대형주. 대형주. 예, 대형주 430에서 1980 갔어요. 중형주 420에서 2000, 중형주가 더 갔어요. 대형주보다. 소형주 293에서 1300 못 갔어요. 제일 못 간 게 뭘까요? 소형주죠. 소형주. 소형주는 결국 가만히 보면 10년 동안 소외받았다는 거죠. 그게 극단적인 예로 코스닥 지수만 보더라도 진상이잖아요. 그래서 저주받은 곳에서 뭔 일이 벌어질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다 기피하는 쪽에서 뭔 일이 날 겁니다. 그렇지만 부실주는 아닙니다. 우량한 종목에서 나오겠죠. 그죠? 부실주는 아닙니다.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뭘 보여줘, 들려줘, 얘기해줘 그러잖아요. 그래서 테마주 얘기만 해주면 개똥 같은 주에도 돈을 잘 대, 새끼들. 또라이들이 뭐냐면 미래에 안 보이기 때문에 얘기만 해주면 돈 갖고 와, 얘기. 주식은 작전해 먹기 쉬워요. 얘기만 잘해주면 스토리만 잘해주면 새끼들 갖고 와갖고 막 3D 말이야. 이게 겁나게 번다 이러면 꼭대기 와서 그냥 질러대잖아요. 예. 예? 아주 또라이들 많아요. 예. 그죠? 예, 3D 말이야. 예, 귓구녕에다 스토리만 들려주면 됩니다. 이거 말고 여러분 귀에 들릴 때는 이미 스토리가 들릴 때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들리는 소리에 사시면 안 된다는 거죠. 들리는 소리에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뭐 창당한다고 올라오더니 진짜, 진짜 뭔가 들려주면 좋아한다. 들려줘. 예, 투자가들은 뭔가 들려줘. 현실로 돌아온 걸 좋아하죠. 현실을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우리는 미래를 사는 건데 미래의 리스크에 돈을 던지는 거죠.
제일 나쁜 게 뭐냐면 현실로 돌아온 거 확실한 걸 귓구녕으로 듣고 사는 게, 귓구녕으로 듣는데 들으면 막 소설을 쓰게 돼 있잖아요. 거기서 뭐가 일어나? 융합이 일어나잖아. <laughs> 테마 얘기를 들으면 융합이 일어나잖아요. 융합이 일어나면서 막 머릿속에서 번뇌가 생기죠. 번뇌가 막 이걸 사면 내가 돈을 벌을 거야 막 이러면서 번뇌가 생기면서 소설을 쓰고, 저걸 사갖고 내가 좀 먹고 저 건너편에 있는 다른 사람한테 던져주고 톡 가자, 이런 생각하죠. 이런 생각. 그죠? 톡 가긴 지가 어떻게 톡 가? 지가 걸렸죠. 예. 상간다 뭐 이러면서 내일부터 아 진짜 눌림목이야 뭐 이러면서, 예. 눌림목이야 이제 2차 랠리가 시작된다 이러면서 이렇게 지랄하고, 예? 야 진짜 웃기는 거죠. 예. 모양 좋은 데가 제일 위험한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미래는 뭐냐? 기업 분석을 열심히 공부해야 돼. 결론은 뭐예요? 우리는 종목에 대한 기업 분석을 철저히 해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1번. 너무 어려운 강의에서 노래 한 곡 듣고.